자, 여러분 이어서 오늘 두 분은 집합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다음 시간에 명제 충분조건 필요조건 전까지 나가드리면 딱 돼요. 그러면 시험 끝나고 바로 뭐지? 우리 진도 나가시면 됩니다요. 자, 오늘 여러분 두 분은 하율이까지 세 분은 오늘 연산법칙, 집합의 연산법칙 페이지 몇 쪽이죠, 하율아?
음,
126쪽. 네, 요거 여러분 오늘 요거만 설명드리면 돼요. 칠판 제가 깨끗하게 물걸레질 했거든요. 근데 아까 하율이가 여기다 뭐 이렇게 막
음,
아, 선생님 깨끗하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선생님.
<laughs> 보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가 교환법칙, 두 번째가 결합법칙, 마지막이 분배법칙 세 가지가 있어요. 똑같아 얘들아. 1 더하기 2나 2 더하기 1이나 같아 달라? 같죠?
똑같아요.
그치? 아, 아가도 이거 봐. 그래서 A 합 B나 B 합 A나 어때? 똑같죠? 마찬가지야. A교, A교, A교?
아, 진짜
뭐? <laughs>
B교?
되게 민석이 같으셨어요. 어머,
자, 미안해 <laughs> 여러분. 교환 법칙에 성립합니다. <laughs> 소연아 미안합니다. 자, 그리고 결합 법칙은 뭐야? 똑같잖아 여러분들. 1 더하기 2 더하기 3을 할 건데 이렇게 먼저 더하나 이렇게 나중에 더하나 똑같죠? 그렇지? 여러분 결합 법칙은 같은 기호일 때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합치나 이렇게 먼저 합치나 상관없다. 이게 결합 법칙. 사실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뭐야? 분배 법칙이죠. 얘들아 A 곱하기 B 더하기 C 누구나 알아요. 이거 AB 더하기 AC 분배하는 거 누구나 알죠? 집합도 이게 됩니다. 집합도 A 합에 B교 C. 그러니까 어쩔 때 되는 거냐면 여기 있는 기호랑 여기랑 기호랑 뭐 할 때?
다 들어왔어.
다를 때. 그럼 얘를 뭐 한다고 생각해요? 분배한다고 생각해요. 어머 시훈아 어서 시험 공부해야지. 무슨 생각해 시훈아?
아유,
엄마 보고 싶어요?
다 들어왔 아니요.
에? 안 보고 싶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네.
네.
얘를 마치 뭐라고 생각해? 곱하기로 생각하면 돼. 곱하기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A 합 B, A 합 C로 얘가 가운데서 뭐가 돼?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돼. 마치 이렇게 분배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앞에서 분배하면 뒤에서도 분배되겠니? 안 되겠니? 시우야? 뒤에서도 당연히 되죠.
분배가 돼요.
당연히 되죠. 니꺼 해, 때리나.
너 또 그림 그리다 걸리면 알아서 해라잉.
아, 저 그림 안 그렸어요. 왜냐하면 저 차 타고 오면서 그렸거든요.
자, 얘도 이걸 곱하기로 생각하면 돼요.
지금 마치 이거
마치 얘를 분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요. 그럼 B 교 A 합에 C 교 A 이런 느낌으로 분배 법칙 할 수 있어. 오케이?
네?
그래서 이해 가시죠? 좋아요. 하율이 좋습니다. 이걸 여러분 이제 그 밑에 책 같은 경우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얘를 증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걔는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 다 뭡니까 이거? 공식 증명 다 뭘로 했어?
벤 다이어그램.
그림 그렸잖아. 다 벤 다이어그램을 다 했잖아. 이제 여러분 드모르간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이 뭐냐면 이렇게 바깥에 여집합이 있거든요. 얘를 마치 이렇게 분배를 하게 되면 A여의 교의 B여로 바뀌어요.
우와.
이렇게. 이런 것도 돼요. 만약에 A여 얘가 만약에 이거의 부분 집합이야. 그럼 이런 것도 돼요. 얘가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여가 만나면 사라져. 그리고 방향을 바꿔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B의 여가 되는 거야. 이 드모르간의 법칙은 증명은 뭐로 할 수 있다라고 거기 다 나와 있어. 뭐로 할 수 있죠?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시면 됩니다. 증명 일단 여러분 제가 생략을 하겠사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가 6, 7, 8, 9 뭐 하고 이제 2개, 3개 유한집합 원소의 개수 하면요. 집합은 딱 끝납니다. 그리고 이따가 한 9시 한 20분경에 주간 테스트를 볼 거거든요.
시험 볼 거예요? 뭐요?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거 전부 20개 볼 거예요.
저 연산법칙을 본다는 줄 알았어요.
에이, 이거 너희 뭐 다 까먹었지?
이거 중1 시험범위요?
네.
네.
저희도요?
일단 시험 끝난 친구들은 선행시험 봐야죠.
저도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 중1 수학, 아니, 현행을 테스트하겠습니다.
시험 볼 거 일단 제가 조사할 거고, 서영이는 이미 시험 다 끝났는데 해야지. 그렇죠? 자, 대신 쉽게 할 거예요. 쉽게. 자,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번 시간에 배운 거 기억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교여로 바꿀 수 있어. 오케이? 그리고 다시 A 교 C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분배할 수 있다면 거꾸로 이렇게 묶어낼 수도 있어야 돼요. 잘 보세요. A교 A교로 뭐한다? 묶어낸다. 그럼 B여의 합의 C여로 바뀐다. 오케이? 드모르간을 집어넣을 수 있으면요 다시 뺄 수도 있단 말이죠. 민서가 그래서 B교 C의 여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교여는 다시 뭐로 바꿀 수 있다고? A 차집합 B교 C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좋아요.
좋죠?
네.
쉽죠? 너무 쉬워요. 그럼 얘랑 같은 게 뭡니까? 어머? 몇 번이야? 4번입니다. 시훈이 이거 보시면 안 되죠? 시험 공부하셔야죠.
네.
그거 내가 준 거 다 했어요, 시훈님?
거의 다.
와, 대단하세요. 저는 시훈이 믿고 있었다고요.
아니, 쌤?
이제 그거 하고 다면체 하고 이제 통계 하시면 시험 끝나죠?
아니, 쌤, 제가 쟤보다 더 많이 했는데.
아유, 아유, 아유. 제가 어저께 하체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요.
저 파이널 언제 줘요? 아, 스토리 봤어요.
아, 아.
네, 좀 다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근데 아직도 부실하시.
아유. 누가 제 하체가 부실하다 그래가지고, 하체가 부실한 게 아니고요. 하체에 비해서 상체가 많이 발달된 거예요.
근데 상체는 그래도 고양이 너무 쇠퇴한 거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테리님?
영상에는 상체만 보이니까 괜찮아요.
나대지 마.
그렇죠, 그렇죠. 자, 7번 갈게요. 7번. 항상 옳은 것만을 골라라. 그래서 이제 앞으로 원래 제가 한 주 한 번밖에 하체 운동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3번 할 거예요.
와.
오,
그냥 하체만 하려고 저 그냥.
제 영향력이 그렇게 컸어요?
아니요? 그냥 좀 짜증 난 거죠?
아, 들키셨구나.
네?
너는 운동 하나도 안 하잖아.
어쩌라고?
아, 진짜 말 끝마다 진짜 비호감이 묻어난다.
조용히, 조용히 해.
영상 잘 부모님이
영상 녹화 중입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야, 수학은 집합이고 다 똑같아. 괄호부터 풀면 돼요. 괄호를 풀어야 뭐가 풀린다? 피로가 풀려요.
네.
아,
재밌었어요.
오, 현서야, 반응을 보여주세요. 자, 얘 안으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A여 합의 B의 여입니다. 교 A 합 B의 여. 선생님 보입니다. 뭐가 보입니까? 합비여, 합비여. 이 합비여로 뭐 할 수 있어?
묶어요.
묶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남아있는 거는 A교랑 A여가 남겠죠. 왜? 얘, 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를 바깥으로 끄집어내면 A교 A여가 남잖아. 그럼 바깥으로 끄집어냈어. 합 B여를 끄집어냈어. 여러분, 나랑 차은우랑 <laughs> 교집합이 없죠?
네.
네, 네. 이해가 팍팍 되죠?
오,
네.
네.
오, 뭔가 잘 된다.
공집합이죠? 아, 공집합과 B의 여를 합쳤대요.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B의 여가 되겠죠. 근데 B의 여랑 <gasps> 이게 뭐야? B의 여, 교 A가 A가 됐대. 여러분, 교환법칙 성립한다라고 방금 배웠지?
네.
네.
거꾸로 써봐. A 교 B 여. 시우야, 교 여는 뭐로 바뀐다 그랬어?
빼기.
차집합 빼기. 얘들아, A 빼기 B가 A라는 건 A랑 B는 서로 무슨 관계?
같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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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함.
뭐하냐.
오씨. 아, 진짜 아프고 있어.
아,
아니, 이게.
여러분 일단 쉬는 시간에 뇌 쭉 칠게요.
아니.
자, 아가 이게 무슨 뜻이야 현서야? A에서 B를 빼는데 A야.
겹쳐지는 게 없다.
그렇지, 서로 소라는 거죠. 그러니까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은 서로 소다.
살려줘.
이 얘기. 그럼 여러분 이거를 보여주는 게 누굽니까? 항상 옳은 거. 기역 틀렸죠.
뭐.
A 합 B가 A가 될 수 없죠. 그리고 니은, 아, 니은이네요. 선생님 서로 소라는 게 뭘 뜻하는 거야? 교집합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니은만 정답입니다. 이거야. 어려워? 서연아, 새롭지?
아니야.
<laughs> 자, 서연이 많이 새로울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지금 내신 대비 이제 빨리 할 때 지금 시험 끝나거나 시험 안 본 친구들은 빨리 선행을 어느 정도 성취를 좀 만들어 놔야 돼요, 여러분들.
2학년 중간 기말 때 수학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유, 절대요. 뭔 소리야. 2학년 땐 너희들 이제 전쟁이야, 전쟁. 진짜 여러분 내신 대비 <laughs> 지금처럼 뭐 이렇게도 안 해. 정말 전쟁처럼 해요, 여러분. 니네 성적 삐끗하면요 끝이에요, 끝. 원하는 고등학교 못 가요, 여러분. 유나야 알겠지?
저 금옥여고 갈게요.
2학년은 어?
저 금옥여고 10대잖아요.
왜 갑자기 또 구멍여고야. 자, 여러분 이 A 세모 B가 뭐냐면요, 이거 과거에 이거 외우기 시켰거든요. 이거 대칭 차집합이라고 합니다. 대칭 차집합의 성질을 아마 그 어떤 개념서죠? 마플 교과서인가? 이제 거기 보면 이거 성질이 다 정리가 돼요. 한 열 몇 개 있어. 그거를 과거에는 그냥 고등학생들은 그냥 외우게 시켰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대칭 차집합이 뭘 뜻하는 거냐면 이런 거예요. A에서 B를 빼 순수한 A, B에서 A를 빼 순수한 B, 이거죠. 이걸 대칭이 됐다고 그래. 그러니까 차집합이 대칭된 거야. 그래서 이름이야 이게. 대칭 차집합. 오케이? 이거를 몇 가지 성질을 외우게 시켰는데 여러분들은 그럴 필요 없고요. 그냥 편하게 해. 아, 있는 그대로 하면 돼. 기역, 니은, 디귿을 다 확인하면 됩니다. A 세모 A 여라는 건 A, A 여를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거야. 그럼 잘 봐. A 빼기 A 여 합에 A 여 빼기 A 이거야. 그럼 얘들아 차집합은 뭐로 바꾼다고? 교여로 바뀐다고. A 교 A가 되는 거야. 그리고 뭐가 된다고? 교 이렇게 바뀌는 거야. 오케이? 그럼 얘 뭐야? A잖아. 얘 뭐야? A 여야. 합치래요? 야, 나랑 내가 아닌 걸 합치면 뭐가 되겠냐?
전체.
그렇지. 호호. 하윤이 눈빛 살아있어요. 전체. 그럼 기역 맞냐? 어머나! 기역 틀렸어. 옛날에 이걸 외우기 시켰다니까? A 세모 A 여의 대칭 차집합은 아 전체구나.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거가 되겠죠.
들어오세요.
알려드리러 왔어요.
어이구 착해라.
안녕히 계세요.
시험 잘 봤니?
여기 다 났어?
네.
어, 가. 자, 아마 태린이라면 그냥 갖고 갔겠죠?
아니에요. 저를 왜 그렇게 인간 말종으로 만드세요?
<laughs> 아, 연필 가져갔다고 뭐 이제 인간 말종이야.
어.
이건 말좀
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선생님, 제가 인간 말종 맞대요. 와.
누가요?
안민석이요.
안민석 끝나고 남아.
너 아무 말도 안 했어. 진짜 아무 말도 방금 맞다 했잖아.
나이스.
마찬가지야. 야, 이건 볼 것도 없다. 암산도 되겠다. A에서 A 빼고 A에서 A 빼래다.
공집합.
뭐냐?
공집합.
공집합이야. 그럼 니은 맞는지 보자. 어머나!
아니에요.
니은도 틀렸네요, 선생님. 틀렸어요. 그럼 답은 디귿이겠죠. 디귿은 뭡니까? 전체와 세모의 공집합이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얘가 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똑같아요. 전체 빼기 공집합. 여러분, 저거 에어컨 필터 제가 청소했는데 따뜻한 바람 잘 나오죠?
아무것도 안 키고 있는데요.
킬까요?
아무것도 안 주고 있는데.
히터 켜드려요? 히터 켜져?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 나 패딩 스파시도 두고 왔다.
아, <laughs> 너무 웃기네. 야, 패도 옷을 두고 왔어요?
뒤에다가 놔뒀는데 깜빡하고 왔어요.
정신 안 차리세요? 자, 전체에서 공집합을 뺀대요.
네, 안 들고 갈 거야.
야, 전체에서 공집합 빼기 뭐가 있어? 그럼 전체겠죠. 야, 공집합에서 전체 빼면 뭐야? 그냥 공 아닌가?
공집합.
그쵸? 그럼 뭐야? 합치면 맞네요. 그래서 디귿이 정답. 이런 느낌. 이게 대칭 차집합인데 사실 이거 되게 시험에 잘 나와. 그러니까 고등학교 올라가면 사실 대칭 차집합 3개짜리도 있어, 여러분. 3개짜리도 있는데 지금은 선행 공부하는 거니까 2개짜리만 일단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필수 이제 8번까지 됐고요. 또 몇 번입니까? 9번 가시죠.
집합 앞에는 마이너스가 못 킵니까?
네?
집합은 음수가 없어요. 음수.
아, 집합은 숫자가 아닌데 음수가 어디 있습니까?
마이너스.
집합의 정의가 뭡니까?
그 숫자가 뭐인 거.
자, 필수 9번 별표 쳐놔 이거. 자, 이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연수 K의 양의 배수의 집합을 AK라고 할 건데요. 잘 보세요. 첫 번째가 뭐냐면, 그러니까 n의 배수인가 봐. n의 배수. 어떤 n의 배수라는 집합인데 15의 배수와, 얘들아, 15의 배수와 20의 배수를 뭐 하겠다는 겁니까? 교집합입니까? 맞죠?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 구하래. 여러분, 15와 20의 배수의 교집합이면 뭐 찾으면 되냐? 최소? 값? <laughs> 야채값? 채소값?
아, 너무 재밌네요.
최소 공배수를 찾으시면 되죠. 15와 20의 15야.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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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20. 60이야? 진짜야? 믿어도 돼? 네, 맞죠. 그러면은 이거를 아우를 수 있는 가장 작은 이 숫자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영자 뭐가 되겠어? 60 되겠죠. 하윤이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 세아는 어쩌다가 또 그 손가락을 다치신 거예요. 제 마음이 아픕니다. 누가 그랬어? 언 놈이야. 민석이지.
민석이 다쳤으면 아무 말도 안 했을 것 같아요.
민석이가 다쳤으면 아이고 싸다 그랬겠지.
근데 제가 다쳤으면 이제 그림 안 그려도 되고 좋겠네 이라고 했을 거잖아요.
아니야. 태린이 다쳤으면 많이 아파할 거야. 내가 마음이 아플 거야.
어, 진짜요? 오, 감동이었어요.
그럼.
민석이는요?
민석이 <laughs> 싸다 이 자식아. 민석아 장난친 거야? 또 삐져. 아이고 참. 아유, 나 진짜 쓰러지겠다. 여러분 이런 건요, 8의 배수와 12의 배수를 합쳤어? 그게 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이럴 때는 분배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분배 법칙을 배운 거야. 16의 배수와 8의 배수의 교집합, 16의 배수와 12의 배수의 교집합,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그리고 걔네를 뭐해요? 합치는 거죠. 어렵습니까?
아니요.
안 어렵죠? 서영 어려워? 그래서 가볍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9번까지 정리가 됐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필수 예제가 이게 어려운 이런 문제들이 아니에요. 딱 그냥 이해하기 딱 좋은 딱 그 정도의 수준이고, 지금 너희가 공부하고 있는 이 책도요, 난이도가 높은 책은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하시면 돼요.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하고 개념 3개만 하면 되거든요. 오케이. 자, 좀만 참으세요. 금방 끝나요.
응. 근데 제 프린트는요?
지금 눌러놨어요. 이따가 쉬는 시간에 갖고 와.
문제가 얼마나 많길래 오래 걸리는 거예요?
저 이거 다 끝나면은 뭐 주실 거예요?
블랙라벨 그 변형 문제인데, 태린이 이거 몇 문제 안 돼, 이거.
조금 더 7장.
오진식.
몇 문제 안 되니까 걱정 마세요.
네.
다 풀어보면 숙제 아니에요?
쉬는 시간 20분은 드려야죠. 10분 뒤에 쉬는 시간 드릴게요.
어, 벌써 그렇게 됐어요?
네.
20분이나 주신다고요?
아니, <laughs> 8시 20분에. 자, 유한집합, 유한집합. 유한 원소를 셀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볼 건데요. 이거 여러분 제가 전에도 설명해 드렸어요. A개, B개, C개. 그래서 이거는 이제 A, B, C가 아니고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A개, B개, C개. 해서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 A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고요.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뭐한다? 빼는 거죠. 왜? A 더하기 B, A 더하기 B, 여긴 B 더하기 C, 맞죠? 여기 B개가 어떻게 돼? 겹치죠?
네.
돼지 비계 너무 싫지 않니? 삼겹살에?
비계는 어떻게 해야 돼? 빼줘야죠. 이렇게 한 번 빼줘야지. 미안해.
아니에요, 선생님.
우리 시우가 약간 어이없다는 듯이. 뭐야? 지금 왜 저래? 그런 표정.
아니에요, 선생님. 개그가 많이 늘으셨어요.
감사해요. 다 하던 건데요, 뭘.
비계 맛있어요.
<laughs> 다 하던 건데요, 뭐. 맞아. 돼지 비계 맛있어. 그치? 응. 사실 여러분 삼겹살에 그 비계가 없으면 맛이 없어요. 그죠?
내가 비계 맛없다 했는데.
누가? 아, 맛 없다 그랬니?
민석이요. 맛있다 그랬는데. 아, 맛있다 그랬대요.
그리고 여러분 당연히 원소가 이제는 집합 3개짜리도 돼요. 여러분 집합 3개짜리도 되는데 예, 결론부터 말하면 A 합 B 합 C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에다가 B의 원소를 더하고 C의 원소를 더합니다. 그리고 A 교 B를 빼고요. B 교 C를 빼고요. C 교 A를 빼고요. 한 번을 더해줘야 돼요. 어디를? 가운데를. 왜 그러냐? 생각해봐. 아가야, 얘를 한 번 더 했어. 여기 좀 겹치죠? 그렇잖아. 또 얘도 더 했어. 얘도 더 했어. 그래서 여기 좀 겹쳤죠? 그러니까 두 번 겹쳤으니까 한 번 뺀 거예요. 그리고 얘도 더 했어. 이렇게. 얘도 더 했어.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다 두 번 겹치고 두 번 겹치고 두 번 겹치니까 한 번씩을 뭐 해줬어? 뺐죠?
네.
근데 다 빼버리니까 여기 가운데가 뻥 뚫렸지? 그래서 뭐 한 거야? 마지막 교집합을 뭐 해줘? 더해줘야 한다는 거죠. 맞죠? 어렵습니까? 안 어렵죠? 이게 원소 3개짜리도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얘들아 사실 이런 것도 외울 필요도 없어. 여러분 A의 여집합이라는 건 전체에서 A를 빼는 거 아니야? 맞잖아. 원소의 개수도 똑같은 거야. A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의 개수에서 A의 집합 원소의 개수 빼란 얘기예요. 어려운 내용 아니에요. 거기는 내용을 여러분 외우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이해하려고 하시면 돼요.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 야, 이것도 결국 똑같잖아. 우리 다 알아 이거. A 빼기 B라는 건 선생님 A에서 A 교 B를 빼도 되고요. 맞아. A 합 B에서 B를 빼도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이것도 원소의 개수로 표현할 수 있다니까. 원소, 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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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 이런 느낌. 안 어렵죠? 아니 시훈이 이거 보고 계시면 어떡해? 거의 다 했다고 이제 오늘 다면체 드릴게요. 다면체 475문제거든요. 그 주말 동안은 깔끔하게 다 할 수 있죠, 시훈이.
저 절대 못해요.
시험이 11월 10일 아니야?
몰라요.
언제죠? 되나요?
11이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
어.
다음 주 끝나면 바로 주말 끝나면 시험이야 너.
어?
다음 주 아니에요? 다음 주.
그러니까 요번 주말 끝나고 다음 주가 오지. 월화수목 금토일 끝나면 너 다 남는 시험이라고. 그러니까 너 이제 공부할 시간이 이번 주말하고 다음 주말 평일밖에 없다고.
무슨 요일이에요?
약한. 네?
무슨 요일이야?
<laughs> 유나야 무슨 요일이냐?
수요일.
네.
전 수학 화요일.
그러니까 다 다음 주 수요일이야. 아가 이제 한 10, 야, 2주도 안 남았어.
와.
오호. 걱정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미국 갔다 왔더니 체감이 잘 안 돼요.
아직도 몸과 마음은 아니 마음은 아직도 미국에 있죠.
아, 그게 아니고 체감이 잘 안 돼요, 그냥.
아 그래? 왜 실감이 안 들어?
네.
어떡하죠? <laughs> 자, 필수예제 10번. 자, 필수예제 10번 가겠사옵니다, 여러분들.
어.
자, 전체 집합은 원소가 80개래요. 얘들아, 전체 집합 원소가 80개. 그리고 A의 원소의 개수는 52개래요. A의 원소의 개수는 52개. 그리고 A교 B가 20개래요. A교 B가 20개. 그리고 A여 B여. 여러분 이거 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드모르간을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A 합 B여. A 합 B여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래요, 여러분들? 13개래요? 그럼 여러분 사실 이런 거 물론 집합 연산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여러분 그 실전에서는 벤 다이어그램 푸는 게 제일 빠르긴 하거든요. 전체가 80이래요. 근데 A 교 B가 20이래요. 일단 그려. 20개야. A가 50이야. 32개야. A 합 B 여가 13이야. 여기 13이야. 그럼 여러분 여기가 몇 개 있는지 모르지. 근데 이거 더하기 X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가 현서야 뭐 돼야 되니? 80이야. 그럼 이거 바로 구할 수 있어.
있어.
끝이야. 사실 여러분 이렇게 푸는 게 제일 쉬워요.
아.
제일 쉬운데 만약에 근데 서술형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집합 이거 서술형에 어떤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교들이 그래요. 벤 다이어그램 쓰지 말라 그래. 왜냐면 이거 쓴 거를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왜 말로 풀어서 써야 되잖아. 이건 딱 결론만 말하는 거니까. 그래서 집합 연산 법칙 쓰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가 첫 번째야. 이게 뭘 뜻하는 거니? 전체에서 A 합 B를 빼면 그게 A 합 B의 여집합. 제가 넘버링은 다 뺐습니다. 그냥 집합으로 썼어요. 이거 원소 몇 개야? 80개죠. 이거 몇 개야? 모르는데요. 이거 몇 개야? 13개인데요. 그럼 이거 몇 개예요? 67개죠. 이해 가셔? 그러니까 이게 67개라는 거야. 이게. 그럼 다시 집합으로 어떻게 쓴다?
음.
이거야. A 합 B. 그러니까 연산 법칙 쓰면은 이렇게 좀 시간이 걸리긴 하거든요. 좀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그냥 뭐 하면 된다? 벤 다이어그램 그리시면 돼요. 얘가 67이라는 거죠. 이거 몇 개예요? 52개죠. 이거 몰라요. 이거 20개요.
구했지. 이게 원칙.
어,
그리고 얘는 그냥 그림 그렸어요. 어려워? 현수야 어려워? 응, 안 어려워. 자, 두 개만 더 하시면 돼요. 좀만 참으세요, 여러분들. 아니 태린아, 넌 네 거 하고 있는데 왜 네가 힘들어하는 거야? 어? 어머니한테 전화할까?
20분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아니요, 18분이에요. 18분이에요. 오케이? 자, 전체 집합 얘들아, 전체 학생이 40명이래요. 전체 학생이 40명. 그냥 전체는 이렇게 써요. 전체 40명에 수학 한 문제, 과학 한 문제를 풀고 채점을 했대요. 얘들아, 수학 문제를 맞춘 학생을 A라고 할게요. 22명이래요. 수학 문제 22명. 그리고요, 과학 문제를 맞춘 학생이 18명이래요. B라고 할게요. 과학은 18명. 그런데 과학과 모두 틀린 학생이 몇 명이래요? 10명이래요. 누가 시끄럽게 하는 거죠? A 합 B의 여집합. 이건 뭐야? 과학도 틀려, 수학도 틀려. 그게 몇 명이래?
다 들리는데?
그게 10명이래요. 이때 수학 문제만 그냥 순수한 A를 구하는 거야. 봐라. 이것도 여러분 어차피 거기 해설지에 집합 연산 법칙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실전에서는 어떻게 간다? 벤다이어그램 그린다. 오케이? 가자. 여기가 22개래요. 선생님 여기가 22개고요. A 합 B 여가 10이래요. 그럼 여기가 10이야. 얘들아 이게 몇 명 돼야 되니? 30명 돼야 돼. 근데 A가 22이라는 거야. A가 22이야. 그럼 여러분 E가 30명 되려면 얘가 뭐라는 거냐? 지금 B가 18이잖아. 맞죠? 여러분 얘네 둘이 더한 게 얼마니 지금? 40이지. 맞지? 근데 아까 합집합 내가 얼마라 그랬니? 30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 겹치는 게 몇 명 들어와야 돼? 10명 들어와야 돼. 그럼 여기 몇 명이야? 12명. 여기 몇 명이야? 8명. 순수한 A 보라며. 오케이. 시훈이 이해 가요? 너무 빨라? 아니죠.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입니다. 요거 하면은 쉬는 시간 드리고요. 우리 아 미안합니다
20분인데.
20분인데.
시훈이. 미안합니다
제발요.
이 지우개 어디 갔지?
시훈이. 시훈이 미안합니다. 요거 하나만 하고요. 정말 제가 딱 쉬는 시간 드릴게요.
내 지우개.
민소가 조용히 좀 해봐. 자, 요거 12번 별표 쳐놓으세요. 자, 전체 집합이 60명. 그리고 설악산을 등반한 학생이 42명. 설악산 A라고 할게요. 그리고 지리산 등반 33명. 지리산 등반 33명. 아가야, 설악산과 지리산을 모두 등반해본 회원수의 최대 최소. 물론 여러분 여기 연산 법칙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하고 싶은 말, 얘들아, A 교 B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죠. 맞잖아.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이거 원래 계산이 뭐죠? A에서 B를 더하고 얘네를 뺀 게 뭐야? 이게 A 합 B 아닌가요? 여러분, 빼는 게 최대라면 얘가 뭐예요? 최소라는 거죠. 얘가 빼는 게 최소면 합이 최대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A 합 B가 최대가 되려면 여기 바깥에 인원이 있으면 되냐? 안 되니? 안 돼. 그럼 선생님 A 합 B가 최대라는 건 얘가 돼야 되네요. 맞아. 합집합이 60이 돼야 되네요. 맞아. 그럼 아까 둘이 합쳐봐. 얼마야? 75죠. 그럼 여기 가운데 몇 명 들어와야 돼? 15명 들어와야 돼. 이게 교집합의 최소야. 왜? 합이 커지면 교가 제일 작은 거야. 이해가니? 반대로 선생님 왜 A라는 집합 안에 B가 들어가게 되면요, 여기에 아무것도 포함되지 않은 바깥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교집합이 어떻게 돼? 최대가 되는 거야. 왜? 얘가 교집합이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33명이죠.
음.
여기 9명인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있겠지. 왜? 다 합치면 60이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직관적으로 얘가 최소값이 뭐야? 이게 교집합의 최소. 이게 뭐야? 교집합의 최대. 물론 이건 뭐야? 벤 다이어그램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끝나는데, 물론 거기에 나와 있는 집합 연산식도 할 줄 알아야 돼요. 한번 그거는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시훈이가 빨리 지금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잠시 쉬었다 가시죠.
아, 힘들어.
편의점 가자.
편의점 가자.
빨리. 기다려봐.